무언가를 기록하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저는 사진으로, 누군가는 글로. 이렇게 롱아일랜드 한보구에서는 한국전쟁 참전비로 한국전쟁을, 그리고 그때 싸웠던 사람들을 기억하고 기록했습니다. 우연히 찾아간 날 노르망디 깃발 행사가 있었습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기념하고 기록하기 위한 행사입니다. 미국 땅에 걸렸던 성조기가 노르망디 상륙작전 날 가서 다시 거기 성조기 걸리고 걸렸던 성조기를 다시 가져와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에서 참전했던 참전용 손으로 다시 미국 땅에 성조기를 거는 행사입니다. 이 땅에 싸웠던 그들을 위해 군인, 참전용사, 일반인, 경찰, 정치인들, 미국인 모두가 그날에 참석해서 그걸 기억하고 그분들에게 고마운 행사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참전용사, 한국전 참전용사분들을 기록하고 기억해야지. 그래야지 그분들의 희생이 절대 잊혀지지 않을 겁니다.